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수고하셨어요. 아니요. 오빠! 오빠! 유재석! 유재석! 유재석!
어,
문상민! 네?
아, 잠시만. 아, 잠시만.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저게 문상민이 아니지?
아니야.
아, 근데 키가 존나 커.
所以我諗，我我我諗因為但係
전화자. 나단이.
喺邊啊？喺邊啊？
바닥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주세요.
係咯，喺邊啊？
조심해주세요.
아, 아, 망했어.
차 지나가니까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축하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연복세.
축하드려요.
오, 팔육전 아니지? 아니.
효정아! 효정아, 수고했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왔다 갔다 하더라.
호정이죠. 호정이죠, 호정. 와, 호정이죠.
도착하고 커피숍에 앉아있다가 커피숍에 앉아있다가
커피숍 아까 간 거 아니야?
아, 추워서 아, 추워서 못 찍겠다. 그냥 아, 눈을 감아야 돼.
차라.
어, 신윤승.
뭔, 뭔 스님이야.
와, 축하해요.
축하드려요. 와! 꽃등을 주고 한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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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우리 쪽에 서면 안 돼? <laughs> 오빠 이쪽 줘! 오빠! 오빠! 오빠 이쪽 줘! 오빠 이쪽 줘! 오빠! 오빠 이쪽 줘!
준이 오빠 여기 안 오나 봐.
어, 준이 오빠 이쪽은 안 줘요?
어.
준이 오빠 여기 안 오시나 봐.
준이 오빠 이쪽도 주세요.
오빠 여기도.
오빠 이쪽도. 오빠 이쪽도.
안 돼.
죄송합니다.
아.
모자라 저기.
아니 죄송하네.
주기도 모자라, 오빠 주기도 모자라.
차 조심하세요, 차.
차이 났다. 이제 아니 다 나왔으니 상 나오고 다 나왔으니 우리 상이 나오겠지.
야, 문, 차 뺀다. 차 바로 쓸랑갑다.
넘어지겠는데 저분? 넘어질 것 같아. 아, 넘어질 것 같아요. <laughs> 넘어질 것 같은데. 그래 좀 걸어오죠.
너무 걸어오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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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
또 있어.
조심히 들어가요.
진짜.
얘들아 가자.
가자. 우리도 가자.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피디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